죄송합니다. 빨리 빼드릴게요.
아, 그 오래 걸려요.
오빠, 되게 오랜만이다.
미선아, 우리 이혼하고 반년 만인가?
그렇지. 근데 이혼한 마당에 갑자기 왜 불러낸 거야? 나 보고 싶어서 불렀구나.
아니, 그게 아니라 차 빼달라고 부른 건데.
나 이혼하고 번호도 바꿨는데 바뀐 번호 어떻게 알아냈어?
여기 차에 붙어 있잖아, 번호가.
참, 핑계 좋네.
아니, 핑계가 아니라 이게 내 차인데
그리고 굳이 왜 내 차 근처에 주차를 했을까? 이 넓고 넓은 서울 땅 중에서.
여기 우리 집이야. 너야말로 왜 우리 집 아파트에 주차를 해놓니? 여기 도봉구야. 너희 집은 김포고.
우리 집은 주차비가 비싸.
아, 그래서 50km 떨어진 곳에 주차를 했다?
됐고, 넌 왜 그렇게 사람이 냉정하니?
뭐?
애가 얼마나 아빠를 찾는 줄 알아? 넌 네 딸이 보고 싶지도 않냐?
안 보고 싶어.
안 보고 싶다고?
내 딸이 아니니까.
뭐?
잊었니? 우리 그것 때문에 이혼한 거야.
내가 얘기했잖아. 네 애가 맞다고.
내 앤데 눈동자가 왜 파래? 그 사진 보니까 머리색이 금발이더라?
됐고,
아이씨, 잠깐 뭐가 돼.
이왕 이렇게 된 거 오빠 집에 좀 같이 올라가자.
우리 집은 갑자기 왜?
내가 시집 올 때 해온 혼수 그거 다시 가져가야지.
네가 대체 무슨 혼수를 해왔는데?
오빠 집 주방에 있는 정수기, 뒤에 있는 식기세척기,
그거 렌탈이잖아. 그건 내가 산 거고 네가 설거지를 하도 안 해서.
옆에 있는 냉장고, 에 붙어있는 쿠폰 6개.
그건 옵션이야. 집에 딸
왜 저래?
쿠폰 6개?
그래, 페리카나. 미친 것 같아.
가져가라. 다 가져가. 내가 돌려줄 테니까 너도 내 물건 돌려줘.
네 물건 뭐가 있는데?
이 차 내 차잖아. 왜 렌탈비는 내가 내고 차는 네가 타고 다녀? 아, 보여줄게. 한 달에 80만 원 나와. 키 돌려줘야. 봐봐. 봐봐. 어디 갔어? 아, 폐차장이죠? 그 혹시 달리고 있는 차도 폐차가 되나요?